짬선.
이거 좋아서 그지.
나, 놔도 돼, 놔도. 너무 많이 나온다.
어, 짜증내가 쏟아지.
껍데기가 어.
양말 조절을 천천히 천천히.
올라서 보이게 올라가는
그치, 안 보이겠지.
괜찮아. 이거는
하나 더 있네.
그 뚜껑 닫아 이거.
칼 별로 안 써도
응, 내려서 내려서 해 그냥.
아니, 아니, 아니. 다 됐어.
아니, 됐대.
다 됐어, 다 됐어.
아니 내려서 해. 조금만 따라. 아니 뭘 많이 따.
아이고. 어, 조금 따랐으면 다 됐어.
그러니까 쏟아지잖아.
불편하잖아 이거. 됐어. 조금씩만 따면 돼.
아니, 안 닦아도.
너무 조금.
너무 조금 작으면 천작전인데 지금.
그러니까.
좌집사는 정좌를 하시오. 종헌관은 재배하시고 제자리로 오시오. 잠시 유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헌관이야 모두 꿇어 앉으시오. 모두 일어나시오.
요거는 생략하겠습니다. 문 밖으로 나가는 건데 생략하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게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바뀌었어.
참, 예,
왜냐하면 이게 이제 잔을 다 드릴 음식을 놓고 마지막 잔을 드렸잖아.
예.
그럼 편안하게 잡수시라고 시끄럽지 않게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아, 그게 먼저예요?
예.
예.
그리고 와서 가시기 전에 유식이라는 건 조상님들이 훈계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끄라는 거예요? 예,
예? 저 아랫사람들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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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계 말씀을 그리고 떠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리고 고개 바뀌었다고.
예, 이게요.
먼저 또 고치라 했더니 안 고치고. 젊은 사람들이 순서는 그렇다는 거야.
예, 예, 그런 얘기다.
어차피 약식으로 지내는 건데 뭐.
예.
순서는 그렇다는 거야.
그 조상님에 대한 마지막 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집사는 시절을 제자리에 놓으시고 십팔 세 할아버님 잔을 조금 옮기시오. 헌관 이하 모든 참례자는 제배하시오. 배, 흥, 배, 흥. 이십사 세 이하 조상님 전 제례를 하겠습니다.
그 직, 직, 직계자손들이 가서 한 잔씩 부어놔.
헌관 이하, 예, 여기 직계 후손이 신의전에 나가 줄을 여시오. 세대순별로 술잔을 따르시. 여기, 여기도 술잔이 여기도 해야 돼요.
거기도 해야 돼, 거기 잔.
여기.
그 잔이 모자라게 그쪽에서 폐잔하고 몇 개 나왔단 말이야. 밑에 있는데 잔이.
이게 세 잔이네, 세 잔.
한 잔 해도 다 올라가,
저기 두 잔.
여기 안에서
여기는 이건 아니잖아.
거긴 아니야. 그러니까 저쪽에 두 잔. 여기 두 잔.
영어
여기 한 잔.
영업이 안 되겠어.
한 잔, 한 잔, 두 잔, 여기 한 잔 더.
한 잔만.
손님이 저도 가야 되고, 저도 가야 되고.
응.
한 잔 마세요.
한 잔만, 한 잔만 하면 돼.
헌, 헌관이야 모든 참례, 참례자 모두 재배하시오. 배, 그, 배, 그, 주독을 갖고 좌측으로 향하시오. 음복례를 향하겠습니다.
음복 한 잔씩 들어와서
이게
아니, 음복 행사가 있으니까 일단 좌측에 큰 할아버지 산을 놔요.
예. 아, 큰 할아버지 잔.
예, 좌측으로 다 돌아가지고
그 다음에 좌측에서 음복협을 복찬다가 해야 돼.
자, 좌우 집사는 현관들에게 참례자의 잔을 주시오.
아니, 똑같이 하는 거야.
아버지 갖다 드려.
또 아흔관.
아버지 갖다 드려. 이모가 아버지 갖다 드려야지.
예.
괜찮아. 나 여기 아버지가 있으니까.
아버지 거 드세요.
예.
할아버지. 할아버지 거 드시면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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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고나 있어. 의식이 그러니까 나, 나도 술 안 먹는
다, 다, 다 잠깐만요.
아니, 뭐, 말, 아, 그렇죠. 한 잔씩 다 잡아요.
증두 이모님이 음복 한번 하시고 같이 감사합니다 하고 다
한 잔씩 다 잡아. 아저씨 아저씨 한 잔.
자, 음복하겠습니다.
음복하면은 다 감사합니다 하고 드시면 됩니다. 자,
음복!
갑주 할아버지.
이로써 새일제 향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여기, 여기가 갑주 할아버지. 그 보조 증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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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병문 할아버지.
이렇게
어, 이렇게 이십오 세 병, 병자 문자. 그다음에 권영수 할머니하고 이분이 이순희 할머니. 여기는 안 올랐지. 그 교회에서 여기 안 올랐지.
가만있어 봐. 여기 운전들 안주 먹고 여기 다 해줘요.
아, 아, 알겠어요. 오늘 저기 손님 안 오나 보네.
응, 뭐 일 있다고 못 온다고. 그 사람이가 무슨 일이 있어서.
몰라 뭐 업무적으로 사업, 사업상 업무적인 뭐
아유, 아버지는 건강 이력이 없으셔가지고 이제 우리 집으로 멀리 다니시는 게 참석을 하지.
아버지가 건강 올해 여든
여든
저 우리 이제 준비라고
아유,
제가
연세가 많으시고 아버지 그래서 사람 좀 전해드리라고.
그래 내가 저기
네.
예.
아, 그,
그 막걸리 어떻게 다시 담아야 되나?
요즘 결혼식 때는 되게 책을 나눠준다고.
그럼 이거 다 담, 담
아유,
뭐 가져갔어? 아, 이거 전에 편해 여기 거를 모자랄라 봐. 가져가서 멀잖아. 어? 이제 내려놔도 돼, 이제. 다, 다 했어.
아, 이거 따뜻한 물 안 나오게 어떻게
이거를 어떻게 보면 뭘
아, 근데 이게 회장님 이거 매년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 가스로 다 물이 따뜻한 물이 나오게 해준다 돼야지 이거를 찬물에다 어떻게 씻나.
아, 장기가
수도를 어떻게 달아야 되는데 바깥에 가서
네, 가스라고 이렇게
아, 항상 여기 돼서
여기
안 나와요 지금?
경찰이 막내 아들
저쪽에 나오나? 아니, 안 나와.
아,
여기 나오게 만들어 도장이
아버지, 우리는 그렇지만 저거 씻는 사람들은 손 씻어서 씻지
네.
아니, 맞아.
못해요.
만들어놔, 만들어놔.
아,
저기
네.
저기 넘어가면 되는데,
그 작년에도 제가 얘기했고 작년에도
이발관 같은데 이발관 같은데
아, 인수, 인수.
얘기하고 작년에도
그거
때만 하는 거.
아,
예, 근데 여기는 이제 그 저거잖아
안 가야 돼?
다 엄청 나는데 여기서 이렇게 저주고 여기가 큰 아들,
그 라인이 거기 때문에
셋째 아들이고
셋째 아들,
여기까지
둘째
둘째 아들,
그냥 이거 체리
아들이고
그래요.
갖고 나가서
네.
물은 들어와.
저기서 닦아서 닦고 그리고
들어오는데
제가 그거는 저희 친척들한테
물 받은 다음에
나와, 떴어.
해서 저희가 우리 형제들한테는 그 얘기를
못하네.
나오라, 나와라.
해줘요. 그 여주는 그 족보를 그냥 만든다 그거를 저
오, 가서 한 번만 돌려가지고.
동영아, 거기 지금 물이 안 나오냐?
여주가
여기?
아, 지금 여기 물이 터졌어요.
이거 안 나오냐?
아니 아니 밑에가
기사비가 모르겠어.
아니, 아직
나도 저희가 큰 잔치가 있어가지고
가만히 내년에 겨울에
제가 손주한테 나가면 연락을 한번 해볼게요.
그냥 제 아들 얼잖아.
안 잠겨?
물 받은 다음에
회장님, 그 기사미 시켜가지고요. 여기 지금 물이 수도꼭지가 안 잠겨요.
그러게 그걸 고쳐야
그리고 저 계속 저 작년에도 그랬지만 물을 항상 끓, 가스물을 끓여갖고 설거지를 했잖아요.
어,
그 전기 온수기 그거 여기다가 용량 큰 거 이왕이다 달면은 그러면 물 원 없이 쓴다고.
저기 형님 저거 저기 그 농막에서 여기 전기가 돼 있죠?
어, 어.
그럼 모자를 꺼야 되겠는데?
그걸 꺼야 되겠어.
그 물이 계속 나오는데 어떻게?
어.
아, 여기 저거 잔만 물 받은 다음에 내려가서 꺼버리세요.
이제 꺼도 되지 뭐.
이거 찬물에다가
설거지 해야지.
삼, 삼위에 네가 가서 물을 꺼라.
설거지해서 어떻게 해? 아니 여기서 설거지 해야지.
설거지, 설거지 해야지.
설거지 해야지.
어, 잔 닦아야지.
어,
그러니까 저 수도꼭지하고
설거지 해야지.
어,
그다음 두 번째는 저 온수기
온수기.
어.
나오는 거 그거 반드시 설치해야 되고요. 거기서 설거지하는 사람도 손이 아파서 못 하는 거예요.
자, 더, 다들 이리 앉아. 이 팔 차등을 하고 다 들어오라 그래.
뭐 몰라?
저기 다 들어오라.
삼
인삼. 이리 앉아.
치워갖고
예?
인삼이라니까 인삼.
삼, 삼.
아,
밥상에서 술맛 좋아요.
저거 안 나오는 모양이야? 다들 들어오라 그래.
우리 육 권이요? 팔 권이요?
설거지도
응. 아니, 우리가 육 권이고 팔 권이 그다음.
술 한잔 하고 가는.
거기
막걸리는 저 보리밥 집에 가서 먹지 뭐.
이거는 이제 거기 주, 주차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내가 지고사님이니까 이제 저기 하는데 일 년에 한 번 기지사도 이렇게는 안 해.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일 년에 한 번도 이, 저 뭐, 그래도 좀 낫게 좀 해야 되는 거야.
아니 그래서
인사를 인사를
내가 받아서
응.
아니 그래서 이제 저기 금년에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했더니 이제 주가포로만 하자.
방에 우리 받은 거 위에 여기 여기가 제일 위에가 여기.
그리고 이제 식당.
가서 밥을 먹었는데.
아이, 우리는 밥을 적게 먹어도 이건 그래도 해야지.
그럴까요?
그럼 당연하지. 그거는 이거,
네.
응, 그러니까 우리 영훈 할아버지 얘기 좀
아, 저 조상 때문에 이거 해놓은 거지 우리 때문에 해놓은 건 아니잖아요.
아니, 그래서 뭐 그러더라고 또.
이게
아니, 개성에도 가면 뭐 세, 세, 세 종목 먹고 하는데 뭐 이렇게 많이 하느냐 이게.
그리고 우리가 참 유행한데 그때
그래서 아니,
에이, 이거 성자 입자 할아버지 됐으면 난리 나서 가만히
그래서
그래야 알았어요.
있겠어요.
아니, 올해만 이러지 내년부터는
저쪽에
예, 오랜만에 안 들어가고.
계속 안 하려고 많이 하기가 이거 하기가 쉬운 어, 맥주는데 이거 제사상
이렇게 내려가서 그리고 이제 위태가
아이, 그랬어요.
해주면서 맥주 먹는 뭐
제일 위에가 여기 붙어 있는 거예요.
와서 다 해야지.
그래서 기사 아무도 얘기가 이제 아이 주가 보면 간단히 하자 그랬더니 나가서 밥 먹는 게
그 후에는 우리가 이 오 세, 이십사 세 여기까지 이십오, 이십사.
그건 우리 얘기가 아니에요.
괜찮아.
그건
또 홍성도 이제 지난번에 행상 갔잖아요. 또 기선이한테 물어보니까 거기도 그렇게 했대. 그래서 <laughs>
거기는 한다고 우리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알았어요. 하여튼 내년에 좀, 좀 차리는 걸로 하는
그럼
형수님 앉으세요.
몇 시로 출발하냐면
아, 어디 갔어? <laughs>
별로 안 걸린 것 같네.
정도 아저씨는 약주 드세요?
찾아보려면
안 드시죠?
예.
아저씨도 안 드시고. 제도 아저씨도 안 드시고.
아니, 먹으려고 했더니 안 받더라고.
그래서 보면 백만 뭐
먹으려면 먹어볼라 했더니 안 받더라고. 네, 안 받아.
야, 여기 오는 사람들 이름들 써라.
네.
원래 원래 그게 맞아.
원래 열한
그래서
그래서 열한 시 반.
이거는 결산 보고.
이거 한 장에다 이거 이거 많이 쓰는 거.
그러게. 야, 결산 보고.
안 그래? 이걸 하나 가지고 갖고 써버리는데 이거.
저기
진짜 가지고 제일 먼저 이름 올려.
에이, 그건 안 줘. 안 줘.
결산 보고.
야, 그거 아줌마.
아, 여기 있어요.
있어. 그 매년 그 결산 보고 하는 거는 작년이랑 큰 차이 없는데 수입은 이제 전년 일월이 일억 백만 원이고 어, 화주의 임대료가 육천만 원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시청 건설과 여주구 토지 사용료가 백십만 원, 또 화보했는데 종주해준 거 신청비가 백만 원, 또 이자가 그 이자 대체 천만, 이거 이제 여기 저 평장에는 이제 돈 쓴다고 해서 천만 원 대체한 거고, 농협 이자 대체가 요 이자로 나온 게 이백오십만 원. 예, 또 교통예금 이자가 육, 육만 원. 괴정리 매도 그 땅 들어가는 그 길, 그 사용 그거 뭐야, 맹지 있는 뒤쪽에 있는 집이 그거 팔라고 그래가지고 도로만 팔았어. 그 우리 가래골, 어, 가래골.
가래꿀? 가래꿀?
그거 길이 자기들이 맹지라고 그거 팔라고 그래요.
누가 그래?
그래서 오백오십만 원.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일억 팔천이백만 원이, 어, 카드, 카드 경비가 저 식대 교통비 한 게 육백만 원, 한국투자증권에 오천만 원, 예, 예금한 겁니다.
백수.
이거. 평장 공사비가 칠천팔백만 원, 세금 낸 게 천삼백만 원, 식대 차림비가 이게 두 군데 한 게 육십팔만 원. 그 다음에 저 수도하고 뭐 전기공사 금년에 한 게 오백만 원에 나왔어요. 오백사십만 원. 벌초가 삼백이십만 원. 그 여, 저기 여주하고 여기를 작년에도 유, 예, 두 번 했어요.
이명관은 또 이명관.
여기, 여기, 여기 이 앞에서 꿀 깎는 게 엄청 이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 또 세무사 여기 기장비가 이백오십만 원, 임원들 지원비 이백오십만 원, 전기료 사만, 사만 칠천 원, 또 수수료, 은행 수수료가 만 삼천 원, 또 계보도 하고 화보 제작했는데 칠백삼십만 원, 개정회계위원회 이제 지원한 게 오십만 원, 또 작년에 그 배선물한 게 백이십만 원에서 일억 칠천백만 원에서 어, 잔고가 천백만 원, 이만큼.
안 썼어. 양쪽.
이제 예금은 저기 농협에 오천만 원, 저기 카드 보증금 오천만 원 있고, 그 투자증권에 사천만 원, 이제 구천만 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그 제사에 대해서 이제 일반적인 상식을 내가 적었는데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그 당시 이번 때 인천사하고 그때 자갈을 사셔가지고 인천 자갈하고 그 일요일 날 이거 하더라고. 그때 다시 인천에서 정리해서 나오니까 그때는 기간 동안 동안은 뭐 유에스비를 가가지고 더 빨리 받아서
아마 그 왜 제사를 지내야 되나 하는 거를 내 나름대로 여기다 좀 기술을 했으니까 한번 그냥 참고로 읽어보시고,
그래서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우리 아까 내가 저 한신이한테는 설명을 해, 설명을 해줬는데,
달라고 나는 안 가, 못 가겠어.
뭐 아버지
우리가 족보를 만들면서 이제 뭐 여기도 다 아니까 젊은 사람들만 <laughs> 이걸 참고로 양동 문중 표를 만들어 봤는데, 그래서 이제 이평 할아버지는 벽 할아버지, 벽이 여기 모시는 벽 할아버지, 또 권 할아버지, 영 할아버지 이렇게 해서 에, 우리가 이제 제 시절을 모시고 있는데, 거기에 주로 이제 이십 대 할아버지들이 이제 그 한이, 한기 할아버지가 계시고, 또 권 할아버지는 이제 절성이 돼가지고 자손이 없고, 우리가 대부분 모이는 집안들이 이 영 할아버지 밑에 이제 한계, 한태, 한수, 한우 이렇게 했는데, 오늘 주로 보면 이제 여기 모인 집안 후손들이 한계, 한태, 그 다음에 한수, 한우입니다.
첫째, 둘째, 첫째는 얘는 첫째까지는 첫째 할아버지고 둘째 할아버지 한 저기에서 할아버지 한 다음에 둘째 아들 한 할아버지 둘째 아들의 후손이고 그리고 여기 첫째
근데 오늘은 한수 계열 할아버지의 계보는 한 분이 안 왔네요.
못
그렇게 아시라고.
이렇게
음.
그 인터넷에서 한번 올려가지고 다음에 또 하고 이
그래서 이제 한계 할아버지 계를 어저께 내가 그 인터넷에서 한번 빼봤어요. 이렇게 족보를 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열한 거
한계 할아버지.
어, 어, 정리한다고.
음. 이제 한계 할아버지 보면은 여기에 이제 여기 두 형제분이 계셨고, 그 형제분에서 또, 또 이제 형제분이 이렇게 저기 외아들로 나와가지고, 이 제일 우측이가 이 대근이라고 하는 집이 전혀 아주 많은 거예요.
뭐 해가지고 나가서 그냥 할아버지 그게 낫지 않아?
이게 수요 집안이더라고요. 이게.
여기도 예,
예. 여기는 전혀 참석을 안 하고.
하나, 하나 더,
어. 저기 한이지. 아, 거기 한이 집안이지.
재원
어. 근데 이제 한계 집안에서 이 대근이 여기 내 찾아보려는데 여기 안 와, 여기 이 양반들이.
재원이 남자구만. 둘째야 아들 갑수 할아버지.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우리 집안이라.
예.
고수 할아버지 그 할머니 고수 할머니 할머니 우리 할머니 남편
여기가 다 이제 집안인데, 그래서 내가 저기 카톡으로도 김옥이한테 하여튼 김옥이가 좀 중심이 되라 자꾸 하는 얘기하는 게 그런 거예요. 네가 우리 한계 집안에서 제일 큰 집이잖아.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도 여기 그 저 이평 할아버지 때서부터 내려오다 보면 그 밑에 할아버지 그러니까 에, 한무, 한수, 한택, 한계 있으면 막내 할아버지의 자손들이잖아요, 우리가.
어. 음.
우리, 우리 자손들이 전부 막내 할아버지의 자손들이에요.
아니,
맞죠?
예, 막내 할아버지의, 그러니까 한 개의 할아버지가, 한 개 할아버지가 막내다 이거죠.
안 돼, 시간이 안 먹어. 엄마가 엄마가
이십 대에서는 그렇잖아요. 이십 대.
그러니까 그 자손들이 쭉 내려오면서 우리가 이제 이, 뭐 또 이렇게 이제 많이 이렇게 퍼졌지만은 실질적으로 위로 올라가 보면
치워야 돼.
보기가 힘들어가지고.
우리는 이제 우리 가까운 집안에는 전부 이제 막내 할아버지의 자손들이다 이렇게.
아니 막내에서도 네가 제일 장성이지.
이게 뭐, 아유.
그러니까 네가 중심을 잘 잡아줘야 돼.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정확하게 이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사형제가 계셨기 때문에 거기서 사형제 중에서 넷째.
네, 그 사형제에서 막내 할아버지의 그 우리가 자손들이라는 거예요.
얘는
그래서 하여튼 개념이 이제 그런 개념이니까.
마찬가지고.
어차피 올라가면 할아버지가
어.
근데 이거 저거
아, 저도 적어야 되는데.
우리 거 한심을
저기 그러니까 이게 이십일 대 때 보면 차남집 자손들이에요.
아,
이십일 대에서 보면.
예.
이십일 대에서 보면 차남, 차남집 자손이고요.
예.
그 이십 대, 이십 대에서 보면 이제 여기 나와, 저거 해놓은 게 이제 막내 자손들이고.
아, 순자 그냥 햇빛을 물기 좀 말려서 그냥 아, 그래? 알았어.
그러니까 할아버지들 그 형제들에서
예, 여기 족보 다 예.
막내 자손들이지 뭐.
아니, 이, 그러니까 그 위에서 막내 자손이고, 이십 대에서 보면 첫째 자손이에요.
그래서 요거 족보하고 같은 거니까 참, 참, 참조를 하셔서.
이걸 알기 쉽게 잘 해놓으셨네.
아니 근데 이, 이거 해놓은 것도 좀 보성이한테 배워가지고 하루 종일 배워가지고 했어.
아, 이걸 알기 쉽게 잘 해놨네.
이게 요번에 여주에서는 그러면은 이거 말고 더 윗대 할아버지까지 다 정리한
쉽게.
어, 여주, 여주는 이제 세계도를, 그러니까 저기 지평국파 그 이제 파조 그 저 할아버지부터 쭉 다 해놨어.
그거 파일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 예.
저것도 뭐 그거 했는데 뭐 백몇십만 원 들었어.
화보에 맞아 있는 자손이 이렇게 보면 어느 사람 숫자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정리한다고 그 써가지고 달라고 파일로 달라고 그래가지고 드렸는데 이제 정리를 다 해서 거기서 이제는 나눠주신다고 그래가지고.
어.
이거 오리지널로 아저씨 그래 되려면 맨 위에 자손이 이제 자손을 낳는데 거기에 장남이 또 자손을 낳아서 그 또 밑에 장남이 또 자손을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우리는 이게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글쎄, 근데 이게 요, 요게 이제 한 개에서 이 반짝이 입자라는 조상에 보면 여기 지금 제일 장손집이 이제 대근씨 그거하고 저 지금 현장씨냐고 가려지는데 지금 뭐 일제 저 저게 되니까.
어, 어, 어.
그 아저씨 그 현장 씨라는 분 하도 얘기를 들었는데 연락이 안 되나 보지. 그 집이가
아니
근데 돌아, 그럼 제일
맛집이라며.
돌아가셨는데.
장손이지. 돌아가셔서 여기 이제 영국은 부활했는데 그 자손, 자손들이
여기 알아서. 우리
음.
얘네가 그 삼형제가 있는데 은교, 은성이, 은영이 이렇게 삼형제가 있는데 삼형제들이 굉장히 어려워.
아, 은교가 장손이네 그러면.
그렇지. 근데 원래 이제 그 수열이라고 있어.
인원 파악 좀 해서 몇 명이야. 어, 김치 먹을 때 얘기해야 돼.
그 은교네 큰 집에. 예. 우리 큰 집이가 너희 집듯이 그 은교네 큰 집이가 수열이라고 그, 그, 그 배에서 수열이가 있는데 수열이 우정이 안.
말이야.